이게 투표율이 말이 안 돼. 1200명이 투표를 했는데 미하일이 43%야. 그래서 내가 중간중간에 여러 의견들을 들었어. 사람들이 그냥 골탕 먹이려고 미하일 하라고 하는 거다. 실제로는 사람들이 많이 안 볼 거다. 그래서 막 데몬슬레이어나 뭐 일리움이나 이런 거 하는 게 낫다. 은월 재밌을 것 같은데 은월 어떠냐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의견 많이 있었는데, 아니 이 압도적인 수치를 내가 거부하고서 이런 10몇 퍼센트짜리들을 할 순 없잖아. 이걸 하면은 아니 투표를 왜 했냐라는 소리가 무조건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할 수가 없었어, 다른 직업들을. 어쩔 수 없었어 이거 미하일 하는 게. 이건 굳이 내 의견이랑 내 의지랑 상관없이 어쩔 수 없었어. 깨끗한 거 봐라. 그리고 전체적인 사냥터는 내가 그 영상 올려놨던 거 따로 있잖아. 그 영상에 나와있는 사냥터들대로 갈 거고, 목표는 딱히 안 정해놨어요. 아까 말한 대로 그냥 내가 뭐 이 계정 가지고 뭐 어디까지 컨텐츠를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뭔가를 하겠다 이거보다는 그냥 내가 심심해서 하는 거라서 막 어디까지 무조건 해야지 라고 정해두는 순간 피곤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되는 데까지 한다라는 느낌으로. 아, 그리고 그건 있어요. 요번에 메이플 스토리 모바일 이거 보상 주는 거 있잖아. 내가 그걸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봤어. 근데 지금 시간이 2월 8일 9시 42분, 2월 10일까지더라고. 그 메이플 M 140레벨 찍어야 되는 게. 그 140레벨 달성은 힘들어서 무기는 못 받겠지만 그 70레벨 달성하면 펫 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라도 내가 받으려고 메이플 모바일 해놨어. 야, 이거 로얄가드 없을 때는 그냥 스킬 안 쓰고 가만히 있는 게 더 나은 느낌인데? 그냥 로얄가드 쿨 타임 돌아올 때만 로얄가드 써가지고 사냥하는 게 더 나아 보여. 괜히 이 데미지 나오지도 않는 1차 스킬 쓰는 것보다 그냥 이 로얄가드 쓰는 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 이거를 헤네시스 가서 마비를 들어가 놔. 그리고 여기서 작해야 돼. 사냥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작을 해놔야 돼. 뭐야, 이게 원래 한 방이나? 미하일이 오지게 센 거야, 뭐야? 이게 원래 한 방이나? 링크 유니언 아무것도 없는 애가 한 방이나? 로얄가드도 아니고 기본 스킬에? 테마 던전 안 가는 게 속도면에서 더 빠르냐고? 뭐 저기 그 엘리넬 아까 걔네가 one kill이 나면은 안 가는 게 더 빠르고, 걔네가 one kill이 안 나면 그 테마 던전 퀘스트 깨는 게 더 빨라요. 이런 거 딱 0레벨에서 1레벨만 찍었을 때 데미지가 24% 오르는 이런 것도 1레벨씩 찍어주고. 사냥 되게 잘하지 않아 보면?
이 정도면 사냥할 만한데? 애들 모아다가 로얄가드로 펑 터트리면은 한방 나잖아. 82레벨에 와도 사냥할 만하네. 물론 미하일이라서 가능한 거지만 링크 정도는 키우지 않을까 싶네요. 유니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링크 정도는 키우지 않을까? 그러니까 링크는 있어야 돼. 어쨌거나 200레벨 이상까지 육성을 하게 되면은 링크의 유무 차이가 되게 크니까 그 정도 시간은 써줘야지. 내가 계속 그 목표는 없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어렴풋이 생각하고 있는 게 제일 목표로 잡기 쉬운 데가 솔직히 솔스 데미안이거든요? 솔직히 루시드까진 너무 멀어. 그렇다고 카루타까지만 하기엔 또 너무 짧아. 그래서 적당히 좀 링크랑 이제 이런 거 갖춰졌을 때, 스펙 좀 갖춰졌을 때 할만한 게 스오 데미안이라서 그 정도까지는 하지 않을까. 그럼 자연스럽게 220레벨까지는 넘지 않을까. 그냥 이런 생각? 그 정도의 그냥 어렴풋이만 생각 가지고 있지. 깨끗한 거 봐라.